중앙박물관입니다. 엑스포 과학공원에 있는 자기부상열차 엑스포역에서 자기부상열차를 타서 바로 이곳 과학관역까지 왔는데요. 보시-, 이것은 바로 자, 구십삼 년 엑스포에서 썼던 자기부상열차가 전시되어 있고요. 현재 이천구 년형 자기부상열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엑스포 과학공원의 특성상 공공성을 추-, 추구하는 의미에서 이곳 과학관까지 연결을 시킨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창의나래관이 보이고 있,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화면 안 보이지만 생태박물관도 있는데 <clears throat> 생태박물관 현재 안 보이고 여러 시, 여러 식물을 볼, 식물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립중앙과학관이었습니다. 이곳은 창의나래관의 과학공원입니다. Water, Water Science Park라고 하는데요. 물과학 체험장이라고 하는데 대전 엑스포 과학공원의 아쿠아 리조트랑 비슷한데요. 상당히 아쿠아 리조트랑 상당히 대조적인 상황입니다. 이곳에는 많은 가족분들께서 방문하시고요. 여기가 바로 창의나래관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중앙과학관도 여기 있습니다.